일단 훈련구역에서 차지엑스 쓸만한 콤보 좀 알려드릴게요. 뭐 제가 뭐 차엑 그렇게 고수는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노하우를 바탕으로 차엑을 지금 해오고 있, 있습니다만 그거를 살짝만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는 걸로. 차지엑스 키 세팅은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동키 이렇게 네 가지. 가장 중요한 거는 공격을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니까 마우스 키 세팅인데요. 사실 이런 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하는 거라서 요거 요거 일반 공격 좌클릭, 특수 공격 우클릭, 그 다음에 가드와 특별한 무기 액션, 마우스 버튼, 옆 버튼, 이런 식으로 하면은 모든 초고출력 모션은 마우스에서만 해결이 됩니다. 엄청 편하죠? <laughs> 자, 차지엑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아니, 첫, 한 가지를 일단 먼저 최우선을 생각해야 되는 게, 첫 번째는 도끼 강화입니다.
武器を構 えてくれ。
도끼 강화. 근데 도끼 강화를 하려면은 일단 병 게이지를 충전시켜야 되고, 그 충전된 게이지로 병을 다 또 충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좌측 상단에 병 모양 있잖아요. 저거를 이렇게 빨간색으로 충전돼 있는 상태에서 저 검 모아베기와 가드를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충전하는 모션으로 병 충전을 합니다. 요 상태에서 이제 도끼 강화를 해야 되는데 말이죠. 도끼 강화는 초고 출력 모션에서 가드를 누르면은 도끼 강화, 아, 저기 도끼 강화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지 같다는 거지. 처음 하는 사람들은 너무 헷갈리잖아. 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립니다. 일단 공격을 통해서 병 게이지를 빨간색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병 충전을 해서 초고 출력 모션 때 가드를 눌러서 도끼를 강화한다. 요게 일단 첫 번째. 그 다음에 병을 한 번 더 충전을 시켜야 돼요. 빨간색으로 만든 다음에 병을 충전한다. 이 상태에서 공격을 누르고 있다가 차징, 차징된 상태에서 두 번 차징되고 나서 공격 버튼을 떼면은 이런 식으로 검 강화까지 됩니다. 여기가 이제 풀 강화 단계예요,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이제 초고 출력 해방베기로 연계되는 콤보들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납도 상태에서 연결할 수 있는 해방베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도끼 꺼내고 바로 버튼은 제가 굳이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어차피 화면 좌측 상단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연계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납도 상태에서 도끼 꺼내면서 붕붕이 이후에 초고출력 연계하는 게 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버튼이 달라요. 좌측 상단의 버튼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초고출력을 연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발도가 된 상태에서 특히 이 검 방패를 들고는 요것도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도 연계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병 충전이 안 돼 있다. 병 충전이 안 돼 있는 상황에서도 초고출력으로 연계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병 충전하면서 초고출력 연계되는 거 보셨죠? 그 다음 초고출력하는 연계하는 방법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가드 포인트 이후의 연계 방법입니다. 가드 포인트 이후에 이런 식으로. 가드 포인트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가드 포인트는 그 이 검 모드에서 도끼 모드 혹은 도끼 모드에서 검 모드로 변환하는 그 찰나의 모션에 가드가 사가 강화, 성능이 강화가 돼요. 그거를 이용해서 상대에게 경직치를 쌓아줄 수도 있고 데미지로 줄 수도 있고 초고출력 모션으로 연계도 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총 초고출력 연계 모션 다섯 가지 알려드렸고요. 초고출력은 어느 상황에서든 쓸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